안녕하세요. 사십칠 세 유현정입니다. 기존 매트리스 위에 올려놓고 사용하기도 하고 가끔 이동이 편해서 거실로 이동을 해서 바닥에서 사용하고 있어요. 삼 단 분리가 돼서 보관하기가 편해서 손님용으로도 하나 더 사려고요. 정말 좋았어요. 적당히 단단하고 부드럽고 탄탄해서 정말 좋았어요. 전에 쓰던 매트리스는 너무 가볍고 말랑해서 모양이 눌리고 정말 불편했거든요. 제가 어깨랑 허리가 너무 아파서 똑바로 누워서 자는 게 너무 불편했거든요. 소바노 쓰고 나서는 똑바로 누워서 자는 게 가능해졌어요. 오래 누워 있어도 결리거나 배기는 게 없어서 아침까지 쭉 누워 있을 수 있어요. 보통 매트리스 오래 누워 있다 보면 답답하고 배기잖아요. 공기순환이 되는 매트리스라서 적정 체온으로 편하게 잘 수 있어요. 허리가 안 좋으면 단단한 매트리스가 좋다고 들었거든요. 그래서 적당히 탄력이 있는 매트리스를 많이 찾아봤어요. 제가 써본 매트리스 중에서 가장 몸을 단단하고 편안하게 잡아주는 것 같아요. 네, 그 부분도 너무 좋았어요. 원래 커버만 씻다 보니까 매트리스를 빨 수가 없어서 너무 찝찝했는데 매트리스도 물세척이 되니까 위생적이고 안심이 돼요. 아, 그리고 커버가 고가의 매트리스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피부가 너무 많이 예민해서 커버를 많이 따져보는데 항균이 되는 소재라 안심이에요. 아니요, 국내 대기업 원료로 만든 건 알았는데 그건 몰랐어요. 너무 편하고 좋은 매트리스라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어요.